그렇게 많이 줘 고맙땡.
아? 아 그래 알았다. 이제 다 했다.
그럼 토요일날 맞다. 토요일 저녁에.
알았다 알았다.
어?
있어봐.
토요일 저녁이야. 근데 보러 와야지. 그때 지풍이 나갔는데 아무도 안 와갖고.
자, 뭐 어디 담열리 어서 오시고. 여기서 그냥 대충 할게 그 뭐. 아니지.
토요일날 그거 뭐지?
성계 10일까지. 어서 오세요, 어서 오세요. 아, 야 빨리 그래 빨리 지르고 가자.
어 뭐야 몇 시에 시간대?
던파 한다고? 에이 난 던파 접는데요.
그때 키고로 우리 그거.
드디어 던파 오늘 접는 날인데 <laughs> 장비 다 갈았어.
<laughs>
저는 안 합니다. 말도 꺼내지 마세요 던파. 가자.
담열님 이젠 편하게 드세요.
말은 저래 해도 하고 있을 거예요.
추천땡큐.
누구? 안 할 거다. 나 진짜 안 할 거다.
뭐라네. 걔가 똥을 끊지.
그래 진짜 안 할 거다.
어, 네가 던파를 끊겠나? 어.
가자. 야 골드 되나? 보호권 없음. 야 골드. 아이 뭐 어차피.
<laughs> 너무 웃겨.
잘 가자.
그래, 개똥성.
아 수발.
야, 별풍이 때문 다 맞췄나?
다 맞췄다. 웃지 마라 개자식아. 아 담배 피고 가야 되겠다. 야 그래도 내심 기대는 했다. 나 어차피 14강 돼도 질렀을 거지만. 니 왜 라면 이따구 그랬노?
라면 네가 그거 뭐지?
아.
어? 물, 야, <laughs> 라면을.
아.
나 이런 라면 처음 봤다. 못 먹겠다. 야, 미안한데.
아.
내가 꼬들하게 끓이라 했지. 물에다가 생라면을 담가가 불라고 그랬나?
아, 야, 뭐 달라고? 별풍아 뭐 달라고? 그 다 사야 된다. 아, 맞다. 오늘 내 저때 신발 사놓은 거 자루 받고 팔았는데 그냥 이득은 보긴 봤는데.
별풍아, 형 있잖아. 어저께 투다리 안 갔더라. 투다리 안 가고 혼자서 겁나 비싼 고기 먹은 거 아나?
조용히 해라 좀. 어? 으뜬다댐? 그러니까 뭐 사달라고 말을 채팅에 쳐라. 그거 선열 잠깐만 좀 적을게. 선열, 그 다음에 선열 타자 노인정에서 치나. 룸, 풀, 애매 두 세트? 애매하네. 야, 에메랄드 한 개 있다. 되겠다. 두 개 되겠다. 잘하면.
스킬하고 딜러 5개라는데.
CP도 CP 거지다. 자루만 많다. 5장. 개귀찮게 하네. 와. 얼마치 사야 되노? 잠깐만. 스킬 달려 얼만가 볼게. 투창 달려다 이가. 투창 달려. 하. 그거 자벨마. 투창 7 달려.
별풍이는 항상 400만.
이제 편하게 보세요. 추천됩니다.
날도님 안녕하세요. 잠깐만. 110. 5장. 야, 스몰 참은 안 사도 되나?
야이 개 오프 씨 야이 야당아. 와, 야이 빨갱이야. 장난하나 지금. 으뜸 다뎀도 사줬는데 지금. 스몰차 만화 5장 사줬어요. 아 씨발 혈압아.
이제 편하게 보세요.
아
추천 thank you.
별풍아 한 소리 해라.
열받게 하지 마세요 지금.
<laughs> 별풍아.
씨, 내가 그 사주면서도 야!
지풍이한테 한 소리 해라 빨리.
으뜸 아마 횃불 사줬지. 으뜸 아마 횃불 사줬지. 으뜸 다뎀 사줬지.
야 그래 니가 도화땡 까자 했잖아. 니가 으뜸 잘났는데 니가 까자며.
이만치 사라 시피. 넉넉히 사라.
그래 주둥이 좀 그만 털고 빨리 사오라고. <laughs>
코인아 웃지 마라니. 오늘 술 안 먹었네니. 개씨발. 전부 다
고인이 술 마신 것 같은데.
전부 다 씨발 오늘.
<laughs> 혀가 길다 길어. <laughs> 어. 예씨.
개 도둑놈들. 아 어떻게든 털어가려고. 야 뒤에 이 수건 좀 빼봐라.
혀가 얼마나 길면 혀가 발목까지 온다.
3장 사주세요. 야 저거 만치 호날두 저거 누구고?
<laughs>
아 도원님이가 혹시 그 뭐.
아니다. 만치 호날두님이라고 있었어.
아 그래 알았다. 알았으니까 조용하고 형 그 좀 힘드니까
시청자 때 저거라니. <laughs> 어?
힘드니까 저
그래.
내 거 아이디 키가 가나.
<laughs> 형님 먹고서 이야기야.
와, 걔 진짜 구역질 난다. 니 하도 안 할 거면서. 아니 쉬는 날에도 된다 이가. 쉬는 날에 하면 되지.
대리는 먹으시기에 걸린대.
아 진짜?
바보야, 지편 들어줘도 이 바보야.
아
상바보네.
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. 대리 안 된다더라. 야!
<laughs> 빙신해.
룸풀 애매좀 그 제재 먹는다대. 대리하면 제재 먹는데.
진짜 말 맞춘 거 봐, 저 봐라, 탄이. <laughs> 영정, 영정, 영정.
그래서 탄이니 카큐가 돈 받고 버스가 안 되는 이유가 그게 대리래.
<laughs> 방송 안 끼고 하면 되지.
대리 걸려서 안 된대. 돌쇠님 어서오세요. 방금
맞네, 방송 안 끼고 하면 되지.
중기 돌쇠님 이제 편하게 보세요. 추천 thank you.
룸풀
뭐 할라고, 호구 뭐 할라고, 뭐 키울라고, 뭐 자신?
아줌마 시켜놓을게.
뭐라노, 나 그 서빙하러 갔는데, 서빙.
투창 투창 달려. 투창 달려.
그거 못 해주났니 그러면? 어?
뭐?
우리한테 그래 잘해준대. 저 못, 그거 못 해주나? 선나 그 키워준 거 그거 못 하나니?
누구? 누구? 아, 발언 자체가.
어 진짜가 누나 해줄까? 어 누나 할 수 있다. 뭐 해줄거? 전 캐릭 다 할 수 있다 누나.
야, 그거는 카톡으로 얘기해라.
어 누나 다 할게 다 전 캐릭 다 키워놨게 <laughs> 누나 갑자기.
그거 뭐 아무도 모르잖아. 발언 취소. 발언 취소.
누나 지금 신식구 피방 갈까?
야마님 어서오시고. 야, 투창 달려. 왜 안 비노? 야, 그래 CP 사달라고 빨리.
가면하면 안 돼.
이만치 사라, 이만치. 어떻게?